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생사 세상사는 그렇게 그렇게 그냥 살다 이렇게 바람처럼 가는 게 인생사 세상사입니다. 그렇게 그렇게 살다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뭐 천년을 살 것처럼, 천년을 살면 뭐고 만년을 살면 뭡니까? 끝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천체태양계 지구행성도 법칙과 규칙에 의해 아마 운명이란 이렇게 바람처럼 왔다 가라고 이렇게 바람이 구름과 같이 말입니다. 그렇게 살다 그렇게 가는 게 인생사 세상사입니다. 말 그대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영입니다. 영. 영이지 뭡니까? 돈, 권력, 금계자 뭔 소용이 있습니까? 또 하루가 가고 있습니다. 왜? 바람과 같이 사라질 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냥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쩌면 생명체들은 색깔 모양 행동 생각이 정신세계가 다 틀리다 보니 그냥 그렇게 살다 영원 불멸처럼 천년 만년 뭐 백년 이러다 보니 돈 권력 금계짝이란 이런 추악한 모습을 보이다 가는 겁니다. 정말 혼이야기 방송하는 진행자로서 정말로 바람 보기에도 구름 보기에도 안개 보기에도 저기 위에 계신 태양의 어머니 보시기도 또 형제 타 행성도 보기에도 정말로 낯뜨겁습니다. 정말 그냥 그렇게 살다 가는 거예요. 어떻게 살다 가실 거예요? 돈? 권력? 돈 거자? 가져가실 거예요?
운명을 상을 다하는 순간 혼은 제가 바람과 같이 빠져나간다고 수도 없이 영방송으로 올리지 않습니까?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말입니다. 그냥 그렇게 살다 가십시오. 바람과 같이 말입니다. 혼이야 방송은 마칩니다.